홋카이도 설국여행 이 부 영상 시작합니다. 도야호 우스산 지옥계곡 삿포로 눈축제를 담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 다녀왔던 홋카이도 가족여행의 이 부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 일 일정 중 삼 일차와 사 일차 영상 되겠습니다. 삼 일차 일정 중 들렸던 도야호수의 경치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삼 일차 저녁부터는 삿포로시를 구경했고요. 눈축제를 위한 눈조각과 얼음조각들을 곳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눈축제가 시작되는 시기에 방문하게 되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삼 일차 아침 숙소에서 눈을 떴습니다. 일본식 다다미빵 분위기였는데요. 전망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창밖으로 도야호수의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화산활동으로 생긴 칼데라 호수인데 둘레가 무려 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아침 식사 후엔 눈 덮인 도야호수를 둘러보려고 합니다. 발목 높이 이상으로 쌓인 눈을 밟으며 걷습니다.
위험지역 삼십 센티미터. 산이 높은 게 있었어.
끝이 잘 보이지도 않는 도야호를 보며 감탄 중이죠.
야.
예쁜 도야호를 바라보며 눈길을 한동안 걸었습니다. 도야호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사이로 전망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사이로 전망대는 도야호수와 주변 경치를 가장 잘 보여주는 곳이죠. 나카지마, 우스산, 쇼와신잔도 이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도야호수는 정말 넓어서 바다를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봤던 호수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눈에 덮인 주변 전경도 정말 아름다웠고요. 전망대 뒤 상점에선 다양한 지역 특산품 구매도 가능했는데요. 상점 앞에 앉아있는 하루라는 고양이도 귀여웠습니다. 다음 코스는 쇼와신잔과 우스산 로프웨이 되겠습니다. 쇼와신잔은 천구백 년대에 새로 생긴 화산인데요. 현재도 산 위쪽에서 증기가 나오고 있는 활화산이죠. 우스산으로 올라가는 케이블카를 타고 있습니다. 우스산도 최근 백 년간 네 번 분화했던 활화산인데요. 도야호를 비롯해 쇼와신잔 등 주변을 아주 잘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등산로를 걸어서 우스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잠시 걸으니 사방이 확 트인 정상이 나타납니다. 눈 쌓인 정상에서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멋진 경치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멋진 경치를 배경으로 다양한 사진들도 찍어봅니다. 홋카이도에 와서 멋진 설경을 정말 원 없이 보는 것 같습니다. 전망대 가는 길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예쁜 나무들도 보입니다. 그 아래는 눈썰매까지 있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가족들이 돌아가며 눈썰매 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전망대에 왔더니 도야호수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화산활동으로 생긴 칼데라호가 이렇게 크다니 신기하기만 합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와서는 근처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점심 메뉴는 조개구이입니다. 식사 후에는 노보리베츠 지옥계곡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은 유황온천으로 유명한 곳이죠. 산책로를 따라 이동하는데 주변 곳곳에서 증기가 피어오릅니다. 하얗게 표백된 바위, 부글거리는 물웅덩이, 유황냄새. 이런 것들이 지옥계곡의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유황 특유의 머리카락 타는 듯한 냄새도 바람결에 느껴지고요. 이제 삿포로시로 이동할 차례입니다. 기대하고 있던 삿포로시 구경이 시작되겠습니다. 삿포로시 중앙의 오도리 공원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삿포로시의 상징물인 삿포로 시계탑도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시계탑은 유명세에 비해선 다소 소박한 모습이었습니다. 일본의 중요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고 창건 백사십 년이 넘은 건축물이죠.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진자식 탑시계가 시각을 알려줍니다. 이후로는 오도리 공원에 설치된 눈조각상을 구경합니다. 주로 일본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많습니다. 최근 핫했던 체인소맨의 캐릭터도 보이네요. 눈축제 바로 전날이라 조각상들이 모두 완성되어 있습니다. 오도리 공원 지하상가도 구경해보고 있는데요.
너가 Made in Korea야?
액세서리를 구경하는데 Made in Korea가 눈에 띕니다. 오도리 공원을 한참 걸었으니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갈 차례입니다. 저녁 메인 메뉴는 대게입니다. 무한 리필을 해주는 곳이었죠. 대게가 아주 실했고 맛도 좋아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서는 삿포로 시내를 자유롭게 구경합니다. 거리 중앙엔 거대한 얼음 조각 행렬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세계 삼 대 축제라는 삿포로 눈축제가 열리는 게 실감이 납니다. 얼음 조각상을 마무리하려는 손길이 아주 바쁩니다. 완성된 얼음 조각상보다 작업 중인 모습 보는 것이 더 재미있는 것 같네요. 와, 정말 다양한 얼음 조각들이 거리를 꽉 메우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을 취급하는 할인 판매점인 돈키호테에도 들러봤습니다. 이곳은 특히나 점포가 커서 메가 돈키호테라고 불리는 곳이죠. 다이소 같은 느낌인데 별별 것을 다 파는 할인점입니다. 가벼운 선물 살 때 가장 적합한 곳이죠. 신기한 제품들도 많아서 구경하기에도 좋습니다.
숙소로 돌아간 길인데 트램이 보이네요. 삿포로는 시내 구간인데도 맨땅이 거의 없고 눈에 덮여 있습니다. 숙소에 도착해선 가족이 모여 간식을 먹으며 마지막 밤을 보냅니다. 마지막 밤을 지내고 아침에 눈을 떠 숙소 앞 공원에 산책하는 사람들을 창너머로 구경하는 중입니다. 발이 푹푹 빠지는데 산책하다 넘어지는 사람도 멀리 보이네요. 마지막 일정은 북해도 신궁입니다. 얼지 않는 샘물도 보이고 있고요. 홋카이도를 일본으로 편입시킨 것을 기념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도 역사의 아픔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소원들이 빼곡히 적힌 종이 쪽지들도 보입니다. 마지막 일정이 가족들과 인증사진을 열심히 남기고 있습니다. 홋카이도에서의 마지막 식사를 하러 왔는데요. 입구 인테리어가 매우 인상적입니다. 마지막 식사 메뉴는 메밀소바와 초밥입니다. 맛이 깔끔하고 식감도 아주 좋았습니다. 부담되지 않지만 만족스러운 메뉴였네요. 삼 박 사 일 일정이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습니다. 산치토세 공항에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했던 사 일간의 즐거운 추억을 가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홋카이도는 꼭 겨울에 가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가 있다는 게 낫다.